저 오늘 한강공원에 놀러 왔는데요. 따로 치팅 데이는 아닌데 <laughs> 엄청 많이 시켰어요. 저 이 조합으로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엽기 떡볶이랑 그리고 이거 뭐더라? 허니콤보. 어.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요. <gasps> 오, 대박. 어떻게. 오, <laughs> 진짜 미쳤다. 솔직히 이건 안 사도 됐는데 욕심에 샀어.
진짜. 아, 뜨겁다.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고마워.
어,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아, 미안해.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이렇게?
너무 맛있다.
여기 조청 진짜 맛있다. 대박, 대박이다.
하나도 안 짜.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안 짜지?
응.
살이 많아.
이 뼈가 하얀 게 좋은 거래.
아, 진짜?
응, 응. 검은 거는 좀 오래되고 안 좋은 닭이라고 알고 있어.
오,
완전, 완전 하얀데?
응. 거의 아까 막 잡아온 거 아니야?
음. <laughs> 뜨거워서? 고추는 여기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간장 지대로다.
응.
어. 하늘 너무 예쁘다.
야, 여기네, 뷰가.
<laughs> 날 찍는 게 아니었어. 행복하다.
나도.
머리가 너무... 제가 파마를 한 상태에서 너무 부시시하길래 피고 또 고데기를 따로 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컬이 엄청 크게 들어갔어요. 저는 오늘 어, 제 프리 생일 파티를 하러 친구를 만나러 갈 거거든요. 근데 오늘 엄청나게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점심에는 고구마를 먹었고 그리고 운동도 미리 다녀왔어요. 머리는 이따가 이렇게 곱창 밴드로 묶어주면은 예쁠 것 같아서 곱창 밴드도 챙겨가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별론가요? 가방까지 메고 저는 그러면 생일 파티를 하러 홍대로 가보겠습니다. 됐다. 아, 귀여워.
이거 써. 써, 써.
응, 어, 빨리 써, 빨리 써.
나.
아우, 야, 너 넘어지지 말아라. 열심히 다 뛰었습니다. 스탑. 원래 조금 더 뛰려 했는데 내일 일정이 있어서 이만큼만 뛰고 이제 가려고요. 제가 어제 진짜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아, 오늘은 저녁을 고구마 그리고 크래미? 그런 거 먹었거든요. 크래미가 생각보다 단백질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나트륨은 조금 높은데 그래도 단백질이 높아서 크래미랑 고구마 그리고 어, 유산균 요구르트를 하나씩 먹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이 원래 생일이거든요. 점심에도 맛있는 거 먹을 것 같고 또 저녁에는 에버랜드 가서 또 신나게 놀기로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미리 운동을 좀 했고요. 에버랜드에 요즘 엄청 맛있는 추러스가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너무 먹고 싶어서 지금 기대 중이에요. 아까 뛰면서도 그거 추러스 빨리 먹고 싶다 막 이런 <laughs> 생각했었어요. 운동 끝!
오늘 블러셔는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발라줄 건데요. 이게 색깔이 막 팥, 팥색 마냥 엄청 그런데 실제로 딱 올려보면 사진 찍을 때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로라 메르시에 제품이거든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오늘은 시월 십오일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날 웃는 모습이 예뻐요.
예뻐요.
바라만 봐도 좋아요.
좋아요.
그댄 나에게 그런 사람이에요.
어, 가사가 너무
그런 당신이 태어난 오늘 시월 십오일은
그러니까 자기랑 잘 어울린다, 가사가.
그래?
음.
우리의 우리 함께 축하해요.
아.
Happy birthday to you.
고마워. 저 생일이라서 매드포 갈릭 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garlic 페뇨 파스타 시키고 샐러드도 나오고 이제 스테이크도 나오고 그럴 거예요. 음, 음.
맛있어?
난 이게 왜 이렇게 맛있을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아하. 음.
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이렇게 절, 뭐 절여 있으니까 맛있다.
음, 맞아. 음, 음. 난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어, 상자 너무 예쁘다.
그렇지.
음. 나 이거 너무 기대한 거 알지?
대박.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대박. 나 이거 막 유튜브에 후기 찾아보면서 막
대박. 어, 예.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여기서 써있어. 줘봐. 내가 해줄게. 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것도 상자도 한참을 골랐어.
어.
한참을.
아, 진짜?
뭐가 제일 예쁜가.
반갑대. 반가워요. 지금 에버랜드 가기 전에 야간 개장이라 시간이 좀 남아서 근처 카페에 왔어요. 이뻐요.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 혹시 에버랜드 야간 개장으로 가신다면 여기 카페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인생사진 많이 건졌거든요, 여기 와서. Good!
아, 이거 삼성페이로 결제하면 이렇게 뜨는구나. 아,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구나.
이거 예쁘다.
음, 귀엽다.
그치. 세- 시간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응. 응.
오, 예쁘다.
에버랜드 가는 버스 탔어요. 추울까봐 목티 입었는데 지금 더 추울 것 같아요.
나도 항상 이렇게.
너무 예쁘다.
오랜만에 온다, 진짜.
사람들이 다 나가고 있어. 아주 좋아. 티익스 바로 타러 가기 전에 예열용으로 하나 먼저 타러 가려고요. 와우. 제 생일 때 이렇게 놀이공원에 오면 항상 할로윈 시즌이거든요. 이번에 유난히 더 많이 해놨다. 줄이 엄청 길어요, 오늘. 지금 한 육십 분 정도 기다리고 이제 티익스프레스 탑니다. 저 티익스프레스 타고 나왔는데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네.
전에 에버랜드 왔을 때도 <laughs> 말했지만 탈수록 무서워지는 것 같아요. 찾았습니다, 추로스집. 드디어 찾아왔어요, 오추. 요거, 요거 두 개 시켜서 먹으려고요.
크림치즈가 꽉 찼어.
이것이 필링추?
이거 필링. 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대박.
초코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뭔가
안 어울려. 음,
초코추가 더 맛있어? 음!
맛있지?
무조건 초코추다. 음, 초코추가 맛있네.
그치?
음. 아, 이게 오전에 왔으면 나 이거 백 퍼센트 샀다.
이쁘다, 잘 어울려. 근데 지금은 안 보여, 이제.
그치? 원래 이거 사려고 했는데 곧 마감 시간이라서 놓고 갑니다.
맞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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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삼십 분. 음. 호러메이즈 한 번 더 타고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와서 이거 인쇄하고 나왔어요. 더 밝은 데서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
그래.
<laughs> 제가 그거, 그거 강호동 이, 이거를 좀 잘해가지고 제가 이따 밝은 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비.
이거 제 에버랜드 최애 놀이기구인데 당연히 이 시간에 문 닫을 줄 알았는데 아직 하고 있어요. 이게 보는 거랑 다르게 진짜 재밌거든요. 우이히! 우리 차례다. 안녕하세요. 와, 내 거 초록색, 내 거 초록색. 아까 보니까 이게 엄청 높이 올라가더라고요. 진짜. 뛰어라, 뛰어라. <laughs> 어떡해, 불꽃놀이 끝나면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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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서야 불꽃놀이를 봤다니. 이거 컨피던스 제가 좋아하는 음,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인데 요즘 너무 없더라고요. 보이면 바로 사야 돼서 샀습니다. 컨피던스. 이거 먹으면서 집으로 가요. 안녕.